네, 뮤지컬 두 낫 디스터브에서 제스 블레이크를 연기했던 윤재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따로 써왔어요. 네, 제가 오늘만큼은 좀 깔끔하게 정리해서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 좀 해보겠습니다. 많이 길지 않으니까요. 조금만 참아주시기 바랍니다.
이러세요.
네, <laughs> 감사해요. 우선 약 3개월간 같이 공연을 올린 우리 상주 스태프분들, 조명 오빠 감독님, 음향 오빠 감독님, 플레이백 쌤들, 그리고 분장쌤, RF쌤, 의상쌤, 무대 감독님, 그리고 컴퍼니 매니저님까지 같이 공연하며 즐길 수 있어서 정말 기뻤습니다. 고마워요. 고마워요. 그리고 뮤지컬 두 낫 디스터브로 또 한 번 연이 닿은 콘텐츠 플래닝에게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자, 그리고 연습실에서부터 서로 힘이 되어준 우리 오늘 와주신 작가님과 작곡가님과 그리고 연출님, 안무감독님, 조연출님, 그리고 음악 조감독님들, 제가 미처 헤아리지 못한 창작진 모든 분들께 함께해서 정말 즐거웠고 기뻤다는 말씀 전합니다. 그리고 <laughs> 그리고가 많죠. 그리고 <laughs> 무대 위에서 같이 호흡하면서 재밌게 공연을 올렸던 우리 형님들과 누님들과 그리고 동생들, 동갑 친구들까지 좋은 동료들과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객석 등이 꺼지잖아요. 그럼 그 어둠 속에서 무대를 항상 환하게 바라봐준 관객 여러분들, 처음부터 지금까지 저는 관객분들이 달맞이꽃이라고 생각했어요. 어둠 속에서 이렇게 항상 환하게 비춰주셔서 그 힘 받고 잘 즐길 수 있었어요. 많은 힘이 되었고 행복하게 올렸습니다. 이렇게 고마운 마음을 진심으로 전합니다. 정말 끝으로 <laughs> 제스라는 아이가 희망을 놓지 않고 그림을 그리려고 하잖아요. 여러분들 두 손에 희망과 용기를 꽉 쥐고 여러분들이 하고픈 일들 마음껏 그리시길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약 3개월 동안 극장에 찾아와 주셔서 그리고 마음껏 즐기고 가셔서 정말 다행이고 또 한 번 고맙습니다. 또 어디선가 웃으며 뵙길 바랄게요. 그리고 건강하시길. 윤재호 올림. 감사해요.